백칠 회기 총회를 맞이하면서 상당히 우여곡절도 많았고 이 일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총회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흐름을 알다 보니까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총회장에 이렇게 수임대를 맡으면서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지금 교세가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다섯 개 대회 안에 각 노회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뭐 처녀 교회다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는 한 삼 년 정도만 하고 총회를 하나로 뭉치자고 했는데 그게 결국은 안 되고 오히려 이것이 대회제도가 나름대로 장점이 있고 그다음에 특색이, 이 특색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발전하는데 서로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개 교회도 그렇고 총회도 그렇고 가장 일반적인 기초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변화가 돼야 되는데 변화의 초점보다는 성장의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겉으로는 많이 성장한 것 같은데 내면적으로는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어느 그 건축이든지 기초를 공사가 잘해줘야 그 위에 건물에 서도 견고해지는 것처럼 개교회마다 정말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세워져야 된다고 믿거든요. 신본주의적인 바탕에 의해서 교회가 나가면 교회들이 회복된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회가 됐든지 아니면 교회, 개교회가 됐든지 교육 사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중심을 잡게 되면, 그래서 교육 사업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개교회들마다 그런 세미나든지 이런 것들을 되도록이면 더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시대가 영적으로 굉장히 혼란하잖아요. 그래서 어, 영적으로 혼란한 시기이기 때문에 분별을 못하게 되면 교회 무너지는 것은 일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주일학교를 교사도 해보고 청년회장 시절에 교회를 이끌어도 봤는데 시골에서 해봤습니다만은 열정적인 관심이 없으면 불가능하고요. 사람이 바꿔져야 되는데, 그래서 바뀌어지면 바뀌어진 대로 바뀌어진 모습이 나오거든요. 동기부여도 내 마음속에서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 자체가 없는 거예요. 교회 학교도 이제 그런 그 기성세대를 아우릴 수 있고, 그다음에 후세대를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을 정말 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세상이 인터넷이라든가 다른 것에 뺏어가요. 더디더라도 하나하나부터 가야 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경에서 이끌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속에다 생명을 집어넣어준다면 반드시 생명 있는 사람 나올 거다. 영혼의 생명이 있어야 나오는 거고, 육의 생명은 육의 생명으로 끝나기 때문에 사망으로 끝나지만 영의 생명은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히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그것을 인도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는 썩을 양식 먹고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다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한다면 다음 세대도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돌아올 수밖에 없을 거다. 택한 백성이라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개혁 청년이잖아요. 일전에 이제 저희 이제 선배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개혁이라는 말 자체가 진보적인 개혁이 아니다. 리폼이라 리폼. 다시 돌아가는 거다. 초대교회로. 그래서 초대교회로 다시 돌아가서 초대교회의 그 상황을 회복하는 것이 교회 성장의 지름길이 되고 발전이다. 그걸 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혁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게 됐다. 그러니까 싸우고 미워하면서 가는 것보다는 서로 화합하면서 조금 더디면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가다 보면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가지 않을까, 그런 바람으로 가고 있습니다.
크리스챤연합신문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